네, 코인서퍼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여기 나와 있는 타이코 코인이고요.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타이코가 지금 오늘 움직임 한번 뽑아보고 있는데 아주 중요합니다. 너무 중요해요. 오늘 거의 다 완성은 했다라고 보이는데 나오면 순간적인 슈팅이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미리 좀 체크 빨리 해보면서 다음 분들 한번 좀 볼게요. 우선 타이코 지금 가장 중요한 자리 어디예요? 지난번에도 설명드렸고 제가 신규로 상장하는 애들은 종목들은 계속해서 강조드리는 것들이 있죠. 그게 뭐다? 첫날봉이 너무 중요하다. 근데 이 밑으로 살짝 지금 시장 깨지면서 빠졌다가 다시 회복을 시키고 있어요. 우선 기본적으로 이 밑에는 절대 보면 안 되는 구간입니다. 눈물 콧물 다 나와도 도망쳐야 되는 구간이 맞아요. 절대 보면 안 되는 구간이죠, 여기 밑에는. 근데 밑에 있다가 여기를 다시 회복시키고 있다라는 건 바꿔 말하면 무슨 의미겠어요? 매수세가 여기 원래 이렇게 봐봐요. 첫날에 사람들이 새로운 종목이 새롭게 신장개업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궁금하니까 먹어보러 올 거 아니야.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왔다가 다 물린 거예요. 그 이후로 올라가는 적 있나요? 없어요. 이날 단타로 끊고 나온 사람들 제외 싹 다 물렸다라고 보시면 돼요. 물렸다가 밑으로 빠졌다가 다시 올라오면서 여기 회복을 시킨다라는 것 자체는 뭐 어떻게 볼 수 있다? 매수세가 다시 여기 매도세를 잡아먹고도 힘이 남으니까 돌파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아니면 여기에 물려있는 사람들 던지는 거 봤다가 지쳐나가 떨어져서 꼬리가 길어지던지 이런 움직임이 나오는데 지금 밀어올리고 있는 순간이에요. 물론 종가로 끝까지 볼 필요는 있어요. 장중에 움직임은 속임수가 워낙 많아서 진짜 의지는 종가로 확인이 되기 때문에 내일 아침 9시까지 확인을 해주시면은 훨씬 더 확률은 높지만 어쨌든 기본적으로 이 정도 뽑아냈다면 가능성은 매우 높다라고 보입니다. 여기를 지금 회복하고 있다는 게 굉장히 지금 의미가 있고, 회복하고 나서부터는 요 지금 첫날봉 안에서는 제가 회복하고 나서 뭐라고 설명을 드리죠? 밑에는 절대 보면 안 되는 구간, 여기는 박스권으로 움직이면서 매수세와 매도세가 서로 치고받고 싸우는 구간, 돌파가 나오면 완전히 매수세가 장악을 하고 점령을 해버렸기 때문에 미친 듯이 추세가 나오는 구간, 이렇게 보시라 그랬죠. 이 최소한 박스만 나오더라도 뭐예요? 먹을 자리 충분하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거 회복하고 있는 이 시점에 잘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더군다나 이번에 오늘 완성을 시켜주면 이중바닥형 돌파 패턴까지 같이 나왔죠. 이중바닥이 뭔가요? 저점을 잡았다라고 볼 수 있는 아주 강력한 패턴이라고 매번 설명드려요. 이중바닥, 삼중바닥, 박스권 돌파. 이 세 개가 저점 잡았다라고 볼 수 있는 패턴인데 그 저점 패턴이 여기를 회복하면서 나왔기 때문에 오늘 끝까지 종가로 완성만 시키면 이 종목은 빠르게 한 발 슈팅 나오는 것도 가능하니까 그거 체크하시면서 보시고, 여기서 오늘 어느 정도 가격을 돌파하고 끝내줘야 되냐면 가격선으로 치면은 3,020원, 3,030원으로 할게요.
3,030원 이상 종가로 돌파해야 됩니다. 만약에 꼬리가 길어지거나 이러면 패스하세요. 종가로 돌파가 나오고 나면 요 근처에서 눌렀다 반등 나와줄 때부터는 손절 짧게 잡고 공략 지점으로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지금 거래 물량이 생각보다 많이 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더 터트릴 수 있는 에너지 충분히 많이 남아 있거든요. 충분히 계속해서 쭉쭉 터트리는 움직임 완성만 시켜주면 나와줄 수 있고, 1차 목표가는 물론 여기까지 박스권 칠 거기 때문에 가능성은 얼마든지 있지만 사이즈가 3배짜리라 너무 멀죠. 이렇게 사이즈 폭이 클 때는 몸통이랑 꼬리로 나눠서 보시면 조금 더 기민하게 대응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이거 완성되고 나면 눌렀다 반등 나올 땐 진입 타점, 손절 라인은 짧게 짧게 잡아주시고요. 올라올 때 1차 목표가는 어디까지? 이 몸통의 끝자락인 4,000원까지 잡고 보시면 됩니다. 올라오시면 분할로만 익절하세요. 분할로 익절 좀 하시고 해놓고 나서 나머지 본전에다가 걸어두시면 됩니다. 그러고 나서 이렇게 조금 흔들 건데, 흔드는데 내 본전 안 건드리고 그대로 이어주면서 요 4,000원 이상까지 돌파가 나와준다라 그러면 그때부터는 이 꼬리값의 고점 구간인 9,000원까지 2차 목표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4,000원 1차 목표가, 9,000원 2차 목표가, 오늘 이거 의미 있으니까 꼭 한번 확인해 주셔야 되고 끝까지 종가로 절대로 이탈은 안 하는 선에서만 보시면 먹을 자리 충분히 빠르게 펌핑, 에너지도 지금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가능하니까 그거 체크하시면서 보시면 좋겠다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이 정도면 충분히 이해되셨을 것 같으니까 1차적으로 요거 좀 설명을 드리는 걸로 하고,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게 지금 영상에서 이거 설명드린 부분들 내일 아침 9시에 딱 보고 나서 어느 정도 세밀한 타점에서 내가 공략 타점을 잡았을 때 가장 유리한지, 반대로 뭐 이탈이 나오게 되면 커트 지점은 어디 잡아야 되고 목표가에 도달하는 순간들엔 내가 어디서 대응을 잘 해줘야 되는지 이런 것들 보고 있다가 타이밍이 나오면 알림방에서 공유 드릴 수 있는 것들은 같이 정보 교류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이게 영상에서도 설명을 많이 드리는데 영상은 지금 찍고 있어서 다음 변수를 다 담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실시간성 면에서는 조금 떨어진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걸 보완해 주려고 실시간으로 운영하는 게 알림방이기 때문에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살펴보시면 더 좋겠다 말씀드리면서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종목 공유를 매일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씩은 매일같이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고, 뭐 정말 장이 안 좋은 날들은 오늘 진짜 너무 안 좋으니까 매매할 종목이 없으니까 그냥 패스하자라고 올려드리긴 하는데, 뭐 그런 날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뭐 장이 진짜 엄청 심각할 정도로 빠지지 않는 이상 한두 종목씩은 매일같이 매매할 만한 종목들이 나오고 그날 강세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관련해서 타점이 나오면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요걸 공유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수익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다가 더해가지고 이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것들 백날 이거 이론만 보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이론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요거를 이제 자기가 실전 속에서 아, 요런 타이밍에 이걸 올려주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두 눈으로 보면서 좀 확인을 하시면서 따라오셔야 여러분들 실력도 일취월장하는 거고, 거기에 수익까지 같이 얻어 가시면 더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이 양반이 이 말로만 이 영상에 써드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런 타이밍에 이렇게 공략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 같이 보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같이 종목 공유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종목을 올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대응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수익이 났었을 땐 수익이 났다 알림 드리고요. 손절이 필요할 때는 손절 알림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무료방에서 이렇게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나요? 저희는 그래도 상식적으로 계속해서 진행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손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고 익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같이 따라오시면은 계속 이걸 돌리고 돌리다 보면은 안정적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좀 수익을 내는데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 이 대응하는 타이밍이 원래 제일 어려운 거거든요. 이게 진짜로 들어가는 거야 용기로 어떻게든 들어간다라고 쳐봅시다. 대부분 처음엔 그렇게 들어가니까요. 근데 대부분 그 속에서 효율적으로 대응을 못해서 문제가 항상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대응 타이밍이 요렇게 진행이 되는 거구나 같이 보시면서 따라오시면은 훨씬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되고 이런 식으로 수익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아, 대응도 같이 진행하고 있구나, 이것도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진행되는 거 아닙니다. 이 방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는 실시간 라이브 교육 방송, 소통 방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 게 생기면은 요거 라이브 방송을 켜가지고 안에 계신 분들한테 설명도 같이 드리고 있고, 지금 비트의 방향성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이런 것들도 설명드리고, 중요한 뉴스들 나오면 그런 거 브리핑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조금 핫한 종목들 제가 유튜브로도 많이 올려드리고는 있지만 요 속에 들어와서 요 실시간 방송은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영상은 10분 넘어가기 시작하면 사실 집중력 떨어서 잘 안 보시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짧게 끊는 경향이 있지만 라이브 방송에서는 제가 담을 수 있는 많은 얘기들을 다 담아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 구애도 받지 않고, 그래서 라이브 방송 같이 진행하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거, 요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이 종목들 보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뭐 빠진 종목이, 이게 보통 빠질 때 시장 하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고요. 진짜 악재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악재로 빠진 경우는 당연히 손절치고 나와야지. 근데 단순하게 시장이 조정이 나왔는데 기존의 흐름이 좋다가 시장이 조정이 나와가지고 하락이 나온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 반등 나올 때 금방 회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순간적인 낙폭이 나왔지만 이건 시장 조정으로 인해 가지고 좀 하락이 나온 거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에 순간적으로 물리셔가지고 막 들어오셔가지고 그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그래서 보고 있다가 아, 요런 것들은 혹시 물리신 분들이 있으면은 좀 추매 타이밍이 될 수 있다. 요런 것들 좀 설명드리면서 같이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내가 가진 종목이, 내가 들어간 종목이 아, 이거 약간 지금 물려있는데 평단가 관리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렇게 보고 계시다가 저희가 요 타이밍 보고 있다 같이 올려드리면은 아, 요럴 때 지금 하면 되겠구나, 조금 더 자신 있게 들어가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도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추매 타이밍 나오면 요런 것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오전 오후로 두 차례에 걸쳐서 계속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무엇보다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시장이에요. 어쨌든 이 시장이 받쳐주고 비트코인을 이해를 하고 있어야, 지금 비트가 빠지는 장 속에서 물론 순간순간 상승이 나와주는 단기 종목들을 치는 것들도 뭐 의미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큰 상승은 시장이 받쳐줄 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지금 오늘 시장 상황이 어떠하니까 오늘은 어떤 식으로 좀 이 진입을 하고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관찰을 하고 어떤 관점으로 시나리오를 짜고 있어야 됐구나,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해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브리핑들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브리핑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미증시도 브리핑을 당연히 해드리고 있죠. 왜? 어차피 야간에 미증시가 움직여주고 나서 거기서 한 템포가 나와줬던 것들을 이후에 그 다음날 우리나라로 넘어오는 장이죠. 우리나라 장까지 계속해서 흐름을 이어나가기 때문에 미증시에서 어떤 식의 일들이 벌어졌었고 어떤 흐름들을 태우고 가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도 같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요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지표 발표 같은 것들도 굉장히 순간적으로 특히나 FOMC라든가 뭐 CPI라든가 PPI라든가 뭐 PCE 가격 지수라든가 이런 발표가 있는 날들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도 좀 같이 설명드리면서 가고 있고요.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좀 알면 좋은 내용들이나 정보들이 있으면 즉각 즉각 올려드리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니까요. 같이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살펴보시면 훨씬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요거를 하는 이유가 사실 처음에 옛날에는 저희가 이걸 그냥 공개방으로 돌려놨었더니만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막 여러분들 같이 선량한 일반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막 무슨 스파인지 막 타사인 사람들인지 들어와가지고 막 뭐 이상한 거 도배를 하고 막 난리를 칩니다. 그래가지고 방을 운영을 할 수가 없어서 비밀번호 방으로 잠궈놨고, 최소한 그래도 여러분들이 자기 이 성함만 남겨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최소한 그래도 자기 성함 내고 들어오신데 그런 행동을 하실 분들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막 방을 폭파시키려고 막 난리를 치고 이런 분들은 당연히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차원에서 확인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성함을 보내달라고 하는 거니까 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이 성함 문자로만 남겨주시면은 이 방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무료 정보 공유방 이 설명 드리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